안녕하세요. 선한투자연구소의 뉴망입니다. 2021년 3월 12일 금요일 선투연 신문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한국경제신문입니다. 어제는 코스피 코스닥 상승했고요. 금리와 환율은 하락했습니다. 자, LH발 국토농단 한계 드러낸 셀프조사, 신도시 투기 의혹 1차 조사가 발표가 되었고요. 1만 4천 명 중에서 7명을 찾아냈습니다. 국토부 직원은 한 명도 없고요. 자, 1차 조사 결과입니다. 이미 드러난 13명에 추가 7명 해서 총 20명이 확인이 되었습니다. 너무 적은 숫자이고 기대에 못 미치는 발표입니다. 청와대와 국토부에서는 0명이기 때문입니다. 자, 투기 공무원 잘려도 이득, 3기 신도시 당장 취소하라. 공정이 무너졌다고 국민들이 분노하고 있습니다. 지금 큰 프랭카드를 들고 3기 신도시 전면 백지화하라는 여론이 이렇게 늘어나고 있는데요. 이대로 진행이 되는 것도 문제지만 3기 신도시가 또 취소되는 것도 문제입니다. 대규모 공급이 없이는 현재 부동산 가격이 잡히기 어렵기 때문입니다. 자, LH발 국토농단, 청와대 국토부 직원 투기 없었다지만 민변은 못 믿겠다. 네. 자, 정부 합조단이 직원 가족 등 차명거래는 조사를 아예 못했다고 합니다. 불법 행위 적발도 제로고요. SH공사는 4명을 찾아냈다고 하는데요. 고양이에게 생선을 맡긴 셈이라는 그런 의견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1차 조사에 대한 불신이 커지고 있고요. 본인의 명의로 매수한 사람은 많지 않습니다. 반면에 너무 먼 사람의 명의로 매수할 경우 보상 후에 본인의 재산이라고 우길 수가 있기 때문에 분쟁의 위험이 있습니다. 그래서 본인과 배우자의 가족 명의로 투자한 경우가 가장 많을 것입니다. 그런데 차명거래는 조사를 안 했다는 것은 진실을 밝히는 데 의지가 없다는 뜻이 됩니다. 자, 여당 지금이 기회 LH 5법으로 시장을 통제하나 빅브라더 부동산 감독원 등 최우선 입법 과제로 추진할 것이다. LH 5법이나 부동산 감독원 등의 출범으로 시장 통제력이 더 강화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쿠팡이 뉴욕 증시에 화려하게 데뷔를 했습니다. 네, 상장 성공을 했고요. 엄청난 일이고요. 네, 축하를 드립니다. 자, 쿠팡 미국 공모가가 35달러로 몸값 72조 원이 됐고 국내 3위의 시가총액 기업이 되었습니다. 삼성전자와 하이닉스 바로 다음에 회사가 됐는데요. 네, 어마어마한 급상승으로 보여집니다. 3개월 만에 쿠팡의 기업 가치가 수직 상승했다는 것들이 이렇게 그래프와 표로 이렇게 나와 있고요. 자, 3월 13일 토요일에 오전 10시부터 5시까지 한경 머니 로드쇼가 유튜브로 진행이 된다고 합니다. 유명 강사진이 출연을 하기 때문에 투자하시는 분들에게는 많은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1조 9천억 달러의 부양책이 미국 하원을 통과했다고 합니다. 내년까지 완전 고용을 한다고 하는데요. 미국의 돈풀기는 계속되고요. 시중의 유동성이 계속 증가하고 화폐 가치는 계속 하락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현대차 프리미엄 미니밴 스타리아가 발표가 되었습니다. 굉장히 독특한 디자인의 밴이 출시가 됐고요. 외관보다는 실내에 많은 공을 들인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현대 그린푸드에서 다이어트용 챌린지 프로그램을 만들었습니다. 대기업의 참여로 밀키트의 품질이 계속 상승하고 있습니다. 미국발 훈풍을 타고 돌아온 외국인 코스피 3000을 탈환했다고 합니다. 네, 어제 주가가 소폭 상승을 했는데요. 외국인들은 삼성전자, LG화학, 포스코, SK하이닉스 등을 많이 매수를 했고요. 개인과 기관은 어제도 매도한 것으로 보여집니다. 신도시 투기 논란에도 시흥 아파트 값이 들썩였습니다. 시흥 아파트가 급상승 중이고요. 3기 신도시가 아니어도 이미 소사 원시선과 소사 대곡선의 연결, 신안산선 등의 호재가 있었죠. 네. 두 달 새 전용 84 아파트가 2억이 껑충 뛰었다고 하니까 엄청난 상승입니다. 실제로 매물이 거의 없는 상태입니다. 방문을 하시면요. 자, 노량진 뉴타운 속도 2구역 재개발 2주 카운트다운에 들어갔다고 합니다. 여의도와 함께 바로 아래 노량진도 점점 개선이 되고 있습니다. 입지는 굉장히 좋은데 많이 낙후됐던 지역이죠.
자, 성수역 일대 IT 산업 메카로 첨단 업종 유치 때는 규제를 완화한다고 합니다. 네, 여기를 보니까 양재 시민의 숲역이 생각이 나는데요. 서울시가 용적률을 480%까지 허용을 한다고 합니다. 이 지역은 또 준공업 용지죠. 예, 성수역 인근에는 이미 수십 채의 지식산업센터 빌딩이 있죠. 성동구에는 양질의 일자리가 더욱 늘어날 것입니다. 그리고 성동구의 아파트 가격은 더 상승하게 될 것입니다. 이유는 고액 IT 연봉자가 늘어나기 때문입니다. 자, 고작 7명 잡고 투기와의 전쟁, 사태의 본질을 아직도 모르나. 자, LH 투기는 덮어도 문제가 돼도 모두 드러나도 큰 쇼크가 될 것입니다. 하지만 공정하게 수사를 하고 제도를 보완하는 것이 최선의 해결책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덮어서는 안 되고 네, 모든 것을 다 밝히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 두 번째 매일경제신문입니다. LH 의혹 부실조사, 누가 본인 이름으로 투기를 하나 가족 명의는 조사조차 안 했다. 자, 가족 명의 조사는 어렵지 않습니다. 네, 시도하지 않은 것은 의지가 부족한 것이죠. 네, 가족관계증명원에서 네, 모든 그 명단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LH 1급 최고위직도 시흥 VCT 땅투기 의혹이 있다. 자, 시흥 광명뿐만 아니라 지금 여러 사업에 광범위하게 퍼져 있을 것이고요. LH뿐만 아니라 여러 기관도 관여가 되어 있을 것입니다. 자, 투기 의혹 한복판 시흥 아파트가 후끈하다. 자, 시흥 아파트 매매가 전세가가 상승하고 있고요. 현장에 방문해 보시면은 뭐 매물이 거의 없습니다. 자, 개발자 초봉 1위가 어딘가 기업 순위도 등장했다. 50여 곳 연봉체계 비교표가 돌고 있는데 구글, 직방, 우아한 형제들 순서라고 합니다. 자, 개발자는 연봉도 높고 초봉도 높습니다. 새롭게 산업이 재편이 되면서 2, 3차 산업과 4차 산업과의 연봉 차이가 크게 발생하고 있습니다. 부동산 투자도 4차 산업 지역으로 하시는 것이 더 효과적입니다. 자, 대학로 인기 연극 무대 LG U+ VR로 생생하게 만날 수 있다고 합니다. 연극을 실제로 보는 것처럼 느낄 수가 있습니다. VR을 통해서 그렇습니다. 앞으로 VR 시장은 많이 확대가 될 것입니다.
자, 국회의사당 세종 이전 본격화가 시동이 된다. 자, 이것은 기사가 아닌 시그니티라는 오피스텔 광고입니다. 하지만 광고에서도 좋은 투자 정보를 입수할 수가 있는데요. 서여의도는 국회의사당으로 인해 고도가 제한되었고 국회의사당이 세종으로 이전이 되면 많은 개발이 서여의도에 있을 것으로 예상합니다. 더 현대백화점으로 인해 주말에도 여의도가 붐비고 있습니다. 자, 시그니티 오피스텔 그 광고에 나온 이 지도인데요. 여기를 보시면 앞으로 여의도에는 신림선, GTX-B, 서부선, 신안산선이 새롭게 신설될 예정입니다. 엄청난 교통의 허브가 될 것입니다. 여의도는 더 발전할 수밖에 없고요. 여의도가 발전을 하면 영등포가 가장 큰 수혜를 얻을 것입니다. 이유는 상대적으로 가격이 싸기 때문입니다. 반도체 슈퍼사이클 올라탄 SK하이닉스. 네, 최근 외국인이 많이 투자한 종목 중 하나가 SK하이닉스입니다. 전기차, 핸드폰, 가전제품 등의 엄청난 수의 반도체가 필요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 수요는 점점 더 늘어나게 될 것입니다. 자, 워렌 버핏이 1000억 불 자산가 클럽에 합류를 했다고 합니다. 네, 세계 6번째라고 하는데요. 이것은 92세인 그가 아직도 바른 판단을 하면서 자신의 자산을 잘 키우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고령에도 투자가 가능하고요. 오히려 수많은 경험이 바른 판단을 도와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나이가 많다고 투자를 멈추는 우를 범해서는 안 됩니다. 3기 신도시의 빛과 그림자. 자, 부동산 가격의 상승이 멈추기 위해서는 대규모 공급이 있어야 합니다. 자, 1기 신도시가 그랬고 2기 신도시가 그랬습니다. 네, 1기 신도시가 입주를 하면서 부동산 가격이 안정이 됐고요. 2기 신도시가 입주를 하면서 부동산 가격이 안정이 됐었죠. 그런데 3기 신도시는 이대로면은 10년이 걸릴 수도 있습니다. 여러 가지 문제가 있지만 3기 신도시는 추진되는 것이 옳습니다.
자, 신도시 땅 투기 정부 졸속 발표 꼬리 자르기 하면 안 된다는 그런 사설인데요. 자, 결국 국민이 깨어 있어야 하고요. 여론이 바른 정치를 유도할 수가 있습니다. 바른 여론을 만들려면 국민들이 깨어 있어야 합니다. 자, 여기까지 2021년 3월 12일 선투연신문 마치겠습니다. 오늘도 투자에 도움이 되시길 바라고요. 오늘도 하나님은 당신을 사랑하십니다.